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육 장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오십팔 페이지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우리 십오 절까지 교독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이유. 할렐루야. 어, 인내가 필요한 이유. 어, 우리 무작정 참는다고 다 복이 되는 건 아니죠. 어, 그래서 참아서 병이 될 거 있고 참아서 약이 될 것이 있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인내가 필요하다. 어, 어떻게 하면 인내할 수 있을까? 그 인내라는 것은 결국 무엇인가 내가 믿는 구석이 있어야 인내할 수 있죠. 뭔가 기대하는 기대치가 있고 뭔가 내가 바라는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지 않으면 우리가 인내할 수가 없죠. 어, 어떻게 바라는 것도 없고 어떻게 기대치도 없는데 인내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의 곳곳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 오래 참으라, 인내를 온전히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왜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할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 그것은 십오 절 말씀에 이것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위해서 이같이 오래 참았다, 오래 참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약속이 과연 무엇인가? 우리는 동일한 말씀이 십 장에도 있습니다. 넘어가서 우리 십 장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삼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한 목소리로 우리가 좀 또 읽읍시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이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삼십육 절만 같이 읽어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그 하나님의 뜻이 뭐냐? 그 하나님의 뜻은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십 장 <clears throat> 구 절 같이 읽어봅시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적 직분을 감당하는 내용이 히브리서 구 장 십 장의 내용이죠. 그렇다 그러면 자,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십 장 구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첫째 것은 뭡니까? 육신적으로 지키는 그런 제사의 모습을 짐승의 피를 내서 드려지는 제사를 말합니다. 그 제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되어지는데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친히 뭐가 되셨어요? 제물이 되어 주셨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십 장 오 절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그 제사가 이제 폐해지는 겁니다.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다. 그 몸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이 친히 제물이 되어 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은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야말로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 짐승이 피를 잡아서 짐승이 피를 잡아서 그들, 그들에게 죄 사함을 받는 그런 어떤 제사라는 의식을 하나님이 제정하셨는데, 근데 그것으로서는 그 제사가 완벽하지 않고 완전하지가 않다. 그래서 완벽한 제사의 완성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분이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 결국 뭐다? 하나님의 뜻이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그 뜻을 행했다면 그 다음에는 뭐예요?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자, 기본적으로 하나님 뜻을 행한다는 예수님이거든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그 하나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게 있어요. 그 약속이 뭡니까? 그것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 절 사이에 예수님이 이 땅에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할렐루야. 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예수님은 복종의 삶을 사셨습니다. 왜요?
이것이 뭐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 뜻을 행하는 것을 끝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이어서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내려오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는 어떻게 하세요? 그를 지극히 높여. 따라합시다. 지극히 높여. 응. 주님을 지극히 높여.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자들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할렐루야. 예. 이게 하나님 뜻을 행한 이후에 예수님이 받으셨던 영광의 모습이죠. 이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어요. 그것은 많은 제사로 많은 제물로 드려도 인간의 근본적인 죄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한 번의 제사로 완전한 속죄를 이루시기 위하여서 당신의 아들을 친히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보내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그 인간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의 화목 제물로, 속죄 제물로, 대속 제물로 죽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예수님 어때요? 당신이 십자가 지셔야 된다는 십자가의 고통을 아셨기 때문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처럼 예수님은 철저하게 당신의 뜻보다 당신을 보내신 아버지 뜻을 완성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을 사셨던 분이십니다. 철저하게 아버지 뜻을 다 이루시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주님은 이렇게 선포하셨죠. 따라합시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게 뭐예요? 이게 테텔레스타이. 제가 카톡 제, 제목에 달려있는 그 말이 테텔레스타인데요. 우리 주님이 다 이루신 겁니다. 주님이 다 이루셨기 때문에 이제는 어때요? 주님과 한 몸 되기만 한다면, 우리가 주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기만 한다면 주님이 받으셨던 영광을 나도 받을 수 있는 거고, 할렐루야. 주님이 이루신 놀라운 그 구원의 역사들 나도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오셔서 이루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그 뜻을 이루셨던 것처럼, 그리고 약속을 받으셨던 것처럼 오늘도 오늘 히브리서 육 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할렐루야. 이 상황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라는 단어가, 라는 소절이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있습니다. 테스트했다는 얘기예요. 테스트. 여러분, 테스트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첫째, 어떤 수준에 이르는가를 보시기, 보기 위함입니다. 둘째, 그 수준에 이르렀다면 시험 이후에 어떤 상을 주기 위하여서 시험을 하게, 시험을 보게 되죠. 어떤 수준에 이르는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야말로 네 자손을 통하여서 창세기 십이 장에 너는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겠다 라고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을 하셨죠. 근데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때요? 아브라함한테 자식, 씨가 나야 되잖아요. 근데 일 년 지나 이 년 지나 십 년이 지나도 그 씨는 생성되지 않죠. 그러자 마음이 조급한 사라가 여보 여보 아닌가 봐. 저 내 몸종 하가리한테 들어가가지고 어, 자식을 낳아 라고 해서 누가 태어나요? 어, 이스마엘이 태어나죠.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다, 아니다. 이스마엘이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세월이 흘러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이 태어나지 않으니까 아브라함 마음조차도 아닌가 보다라고 포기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리고 어때요? 다메섹 사람 이 엘리에셀이 자기 몸종 이 사람이 내 대를 이을 사람인가 보다 또 이렇게 얘기하죠. 어찌하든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이삭이라는 약속의 씨를 아브라함에게 주셨죠. 그런데 이 이삭을 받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이제 거의 청년이 되어가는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라고 말씀하시죠. 이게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부터 계속되는 내용 아닙니까? 야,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아브라함 어땠습니까? 장작, 나무 패고 불 가지고 그리고 어때요? 사환 둘 데리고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하루 이틀 사흘 길을 걸어서 갑니다. 야, 드디어 눈을, 보, 눈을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네. 사환 둘을 산 밑에 내려두고 너희는 여기 있으라. 나와 아들이 저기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함께 돌아오리라 라고 얘기를 하죠. 함께 돌아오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논리적으로 맞지 않죠. 왜? 이삭에는 번제물로 드리면 이제 아브라함이 혼자 돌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러나 사원들에게는 갔다가 번제 드리고 함께 돌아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냐? 그것은 부활의 믿음이다. 할렐루야. 부활의 믿음이다. 이것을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한번 넘겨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clears throat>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어땠다고요? 십칠 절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어요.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할렐루야. 어. 약속이 이삭이잖아요. 씨가 이삭이니까 이미 약속을 받았어. 근데 하나님 어때요? 그 씨를 다시 또 드리라는 거야. 그럼 약속이 무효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하나님은 어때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기는 몰라. 자기 생각은 모르지만 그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모리아산으로 향해 갑니다.
이삭에게 등짐을 지우고 불을 들게 하고 자기는 칼을 들고 갑니다. 아버지 아버지, 그래 이삭아 내가 여기 있다. 참 이상하네요. 뭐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려는데 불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땔나무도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삭이 질문할 때 아버지 아브라함이 이놈아 네가 바로 그 번제물 아니냐 라고 차마 말은 하지 못하고 아브라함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야 라고 말씀, 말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정상에 올라가서 번제할 제물이 있지 않냐고 이삭을 결박해서 장작 위에 뉘어놓고 칼을 들어 내리치려고 하는 순간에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라고 아브라함의 손을 말리죠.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따라합시다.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도다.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도다. 그 전까지 경외하지 않는 거 아니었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테스트에 통과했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테스트에 통과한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오늘 본문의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십육, 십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따라합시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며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라. 음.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이죠. 이 말씀을 히브리서 기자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리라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서 다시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받기까지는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여러분, 이십오 년은 보는 관점에 따라 긴 세월일 수도 있고 짧은 세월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관점에 온다면 이십오 년은 짧은 세월이에요. 왜냐하면 베드로후서 삼 장에 보니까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하신 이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 볼 때 이십오 년은 짧은 세월이지만 그러나 정작 기다리고 기다리는 본인에 있어서는, 아브라함에 있어서는, 사라에게 있어서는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은 참 긴 세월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 하여금 인내하고 인내하고 인내할 수 있도록 일곱 번이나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으시죠.
그리고 어때요? 마침내 이삭을 씨앗으로 받아내었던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창세 이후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이후로 여인의 후손, 후손, 여인의 후손을 보내시겠다라고 창세 이후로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은 몇 년 만에 이루어졌을까요? 일, 한 사천 년쯤 됩니다. 이, 한 사백 년쯤 됩니다. 이, 삼, 한 사 년쯤 됩니다. <laughs> 몇 년 만에 그 약속이 이루어졌을 것 같아요, 장로님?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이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 구원자를 보내시겠다는 약속을 했어요. 그 약속이 몇 년 만에 이루어졌을 것 같아요? 일, 약 한 사천 년, 이, 한 사백 년, 삼, 한 사 년. <laughs> 여러분, 우리 인류 역사를 한 육천 년으로 보잖아요. 예수님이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오셨으니까 에덴 동산 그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것은 주전 사천 년이거든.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다음에 사천 년 만에 왔어요. 근데 사천 년 만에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신 겁니다. 할렐루야. 참, 하나님 당신 스스로 표현해 볼 때는 하나님도 오래 참으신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편에서도 오래 참아서 약속하신 당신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잖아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임마누엘로 오겠다라고 주전 칠백 년 전에 약속하셨는데 칠백 년 만에 왔잖아요. 어. 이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에 비하면 엄청난 긴 세월이에요. 근데 인간 편에 볼 때 아브라함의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은 또 그닥 또 짧은 세월만은 또 아니야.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 얼마나 길, 길게 느껴졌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은 스스로 맹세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내가 반드시, 따라합시다. 반드시. 하나님 스스로 당신에게 맹세하셨어요. 하나님보다 더 크신 분이 있으면 그걸 걸고 맹세하셨을 터인데 하나님보다 크신 이가 안 계시잖아요. 우리가 흔히 예수 믿는 사람 그러잖아요. 내가 정말 하나님, 하나님 걸고 내가 맹세한다. 이런 사람들은 어때요? 자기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니까 하나님을 걸고 맹세하는 경우가 있죠. 어. 또 어떤 사람은 뭐라고 그래요? 내가 손에 장을 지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손에 장을 지진다는 얘기는 뭐겠어요? 그만큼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내가 반드시 그것을 이루겠다. 약속을 지키겠다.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오래 참아야 되는 이유는 뭘 받기 위해서? 약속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삭을 받기까지 몇 년이 걸렸어요? 어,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이삭이 몇 살에 장가를 갑니까? 어, 육십 살에 장가, 육십 살. 어, 장가를 가는데 육십 살 장가 가는 것이 아니라 육십 세에 아들을 낳죠. 어, 결혼했는데 이 이삭도 자식 생기지 않아요. 음. 야곱과 에서를 육십 세에 낳아, 육십 세. 그러니까 늦, 늦, 늦지막하게 난 거죠. 근데 이 이삭도 하나님과 동일한 축복의 약속을 해주셨죠. 근데 그 이삭도 인내함으로 말미암아서 누구를 얻었어요? 야곱과 에서를 얻게 되었죠. 할렐루야. 어. 여러분, 또 누구? 야곱도 마찬가지죠. 에서는 장자였지만 한 그릇 음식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넘겼기 때문에 장자의 명분이 누구에게로 돌아갔어요? 동생에게 돌아갔잖아요. 야곱에게로. 음. 그 야곱에게도 하나님이 또 동일한 아버지에게 하셨던 그 언약의 약속을 맺게, 맺어주시죠. 그 약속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외삼촌 집 라반의 자기 형을 피해서 도망가는 신세. 외삼촌 집에서 도망갈 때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리브가가, 야, 네 형 노가 풀릴 때면 풀리면 그냥 돌아와. 아마 그 곧 풀릴 거야. 그러기를 몇 년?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갔죠. 아버지가 이삭을 낳기까지 이십오 년. 아버지 이삭이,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어, 자기 아버지 이삭을 낳기까지 이십오 년. 음, 자기 아버지가 에서와 야곱을 낳는 또 십수년 걸렸어요. 그런데 때 자기는 또 외삼촌 집 라반의 도망자 신세로 와 있는데 곧 돌아갈 줄 알았는데 어느덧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또 보내게 되죠. 그러나 그 하나님의 약속은 야곱에게 열두 명의 아들을 주므로 말미암아서 그 야곱 약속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십이 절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십이 절 보세요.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뭐? 자들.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가 아니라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하셨던 약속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받음으로 이루어졌죠. 또 이삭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야곱과 에서를 통해서 이루어졌죠. 그 야곱에게 또 열두 아들을 주심으로 이루어졌죠. 그런 때요, 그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 저나 여러분들도 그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 구 절 십일 절에. 자, 한번 갈라디아서로 가봅시다. 갈라디아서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삼 장 우리 칠 절 구 절 십일 절 세 절을 같이 한번 보십시다. 시작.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칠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 삼 장 칠 절, 구 절, 십일 절 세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 구 절, 십일 절 시작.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구 절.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십일 절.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되지 못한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니라. 아멘. 예수님 믿는 그 믿음, 그걸 주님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다라고 창세기 십오 장에 말씀하고 있죠. 이처럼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오래 참음이 필요함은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다. 여러분, 우리가 받을 약속은 뭡니까? 그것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영원한 생명, 그게 영생이라는 얘기죠. 약속이 있지만 아직 그 약속이 우리 것으로 받아, 아직 현실로 다가온 건 아니죠. 그것은 이중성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미 우리는 영생을 얻은 자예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미 우리 영생을 얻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이미 영생을 얻었지만 아직은 영원한 영생을 얻는 그 천국에 들어간 건 아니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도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생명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이처럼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까닭은 약속을 받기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약속을 받기 위함이에요. 예수님도 그 약속을 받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서 철저하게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 아버지 뜻을 이루시고 이제 주님이 그의 사역을 완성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남은 사역을 위하여 내 안에 주님의 고난을, 고난을 내가 채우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예수님의 고난이 남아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셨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제 나를 통하여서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하겠다라는 고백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때요? 사도 바울에게도 뭘 기대하는 것입니까? 약속을 기대하신 거, 기대한 거 아니겠어요? 그 약속은 뭐겠습니까? 그 약속은 생명의 면류관이다. 생명의 면류관은 뭐예요? 영생 얻는 자에게 주어주시는 하나님의 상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우리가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우리에게 오래 참음이 필요한 것은 약속을 이어받기 위해서 그렇다는 얘기죠. 여러분, 약속을 내 것 삼기 위해서는 우리가 오래 참음이 필요한데 그냥 마냥 오래 참음을 오래 참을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물론 오래 참는 것도 성령의 열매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열매라고 해야만이 우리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어떤 약속을 바라보고 기다린다는 건 굉장히 긴 세월인 것 같고 오랜 시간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그 시간을 단축시키는 비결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단축시키는 비결이 뭘까요? 그것은 십이 절입니다. 다시 한번 십일 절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을 기업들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렇다면 뭐예요? 간절히 원하는 것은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는 겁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동일한 부지런함으로 끝까지 소망을 부여잡는다. 예, 그렇습니다. 동일한 부지런함. 부지런함은 반대가 게으르잖아요. 게으름이죠. 그러니까 게으르지 아니하고 동일한 부지런함을 통해서 끝까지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를 수 있는 그런 부지런히 하다 보면 시간이 빨리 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결국 내 힘과 내 능력인 것 같은데 돌아보면 성령의 인도하시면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경도 오래 참음이라는 것이 성령의 열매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성령 의지하는 가운데 오래 참아야 되는 이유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내 것으로 삼기 위해서이다. 할렐루야. 그 약속은 어떤 사람에게는 십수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편에 볼 때는 이미 창세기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하셨던 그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사천 년 만에 이루어졌다는 거죠. 이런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 그렇게 더딘 것 같지만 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셨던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라는 이 약속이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그 약속을 우리가 부여잡고 성령을 의지하여 오래 참을 때에 반드시 그 약속이 우리의 것이 되는데 가장 귀한 약속은 영생에 대한 약속입니다. 할렐루야. 그 영생의 주인공들로서 우리가 그 영생을 먼저 내 안에서 누리고 내 안에 누렸던 약속이 영생이 이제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 할 수 있는 그 모습으로 이루는 복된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한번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약속을 받는 자, 하나님 이와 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주님, 이미 우리는 약속을 받았지만 아직은 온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온전한 약속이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지기까지 오늘 동일한 부지런함으로 끝까지 소망이 이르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한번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하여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